봐, 애가 움직일 때마다 이 눈이 막.
얘도 마찬가지로 아주 따뜻한 나라에서 삽니다. 그래서 이 뱀은 동남아시아 계열, 뭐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나 태국 이런 데서 서식을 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녀석은 아직까지 아주 아주 새끼입니다. 아주 아주 새끼라서 지금 보면은 지금 한 일 미터 한 오십 뭐 그 정도 되는데 앞으로 어, 한 오 미터에서 한 육 미터 정도까지 자랄 겁니다. 어, 이 녀석보다 큰 녀석이 저 동물원에 전시되어 있으니까요. 어, 그때 체험을 할 테니까 와서 한번 보시고요. 자, 이 녀석은 어, 품새, 품성 자체가 굉장히 순한종입니다. 그래서 왜 동물원에 가시게 되면은 어, 비단반, 비단뱀 목에 건다든지 어, 이런 체험을 하잖아요. 바로 이 녀석이고요. 어, 이 녀석 같은 경우가 어, 사람을 공격을 한다거나 어, 그리고 겁이 굉장히 많아요. 등치는 크지만 겁이 많아가지고 어, 먼저 공격을 한다든지 그런 행동을 보이지 않는 게 바로 이 비단뱀, 아주 어, 아, Burmese python이라는 아주 귀여운 뱀입니다. 자, 일단은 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제가 어, 지금 목에 이렇게 걸고 사진을 한번 앞에 있는 분들이 이제 사진을 한번 찍으실 텐데 어, 뱀은 어, 머리 만지는 거 안 좋아합니다. 그리고 꼬리 만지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유 있죠. 우리도 누가 머리 만지는 거 싫어하죠. 뭔가 시선에서, 뱀의 시선에서 뭔가 왔다 갔다 하면은 굉장히 싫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또 꼬리를 왜 만지는 게 싫어하느냐. 여기에 바로 응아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응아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을 자극, 별로 그렇게 기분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어, 좀 해소하면서 어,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선에서 체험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 친구들 뱀을 만지는데 용기가 필요할까요? 네, 용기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용기가 필요한 예, 용기가 필요한 게 아니라 바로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입니다. 마이크 육성으로 하죠, 뭐. 어? 머릿속에, 아, 뱀, 어, 징그러. 지금 어린 아이들 뭐 세 살, 네 살, 두 살, 뭐 여섯 살 이렇게 있는데요. 아이들이 자라나면서요, 내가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알아 분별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부모들이 외국은 안 그래요. 좋습니다. 자, 여자친구 앞에 보시고요. 자, 우리 부모님 이 친구 좀. 자, 사진 잘 찍으셨습니까? 야, 용기 냈는데 우리 박수 한번 쳐주죠. 오, 잘했어요. 자, 이번에 남자친구.